네, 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 네.
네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종목인가요?
저 신테카 바이오요.
아, 신테카바이오.
10% 정도 됩니다.
10% 정도 돼요.
네,
10%. 매수 가격은요?
11,000원이요.
11,000원. 11,000원에 10%. 와, 이게 참 올라올 듯 말 듯, 올라올 듯 말 듯. 이게 올해 2월 달쯤에 매수하신 것 같은데요? 맞나요?
네네.
그죠. 그때 막 올라갈 것 같았는데, 아이고, 좀 안 올라왔네. 근데 이 종목은요, 조만간 움직일 거예요.
네,
조만간 지금 보면은 최근에 약간 올라오고 있죠. 오늘도 보면은 한 5.7% 올라오고 있죠.
네.
그죠? 제약바이오 쪽은 아직 움직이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제가 상당 그 시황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?
음, 네,
순환매가 돈다고 했잖아요. 순환매가 돈다고, 그죠?
네네.
네, 순환매가 아직 돌지 않은 업종. 거기에 지금 제약바이오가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신테카바이오는 지금 최근에 저점을 만들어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은 조만간 한번 움직임이 올라오면 그때 결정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11,000원 정도 가격이 아니라 제가 볼 때 올라오면은 그래도 수익 내고 나와야죠.
네.
12,000원 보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<clears throat>
아, 그럼 밑에는 어떻게 정도 따질까요?
이건 이미 많이 떨어져서 제가 볼 때는 밑에 굳이 더 잡고 갈 필요는 없는데, 만약에 더 떨어져서 그렇다면 추가 매수해서 단가 낮추는 것도 괜찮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떨어진다고 해서 손절을 할 필요는 없어요.
아,
이 가격에서는. 네, 이미 75,000원 정도, 7,500원.
아,
네, 7,500원 정도 가격은 이 기업이 그 저점이라고 인식하는 가격이에요.
네,
그러니까 이미 많이 빠진 상태에서는 이제 많이 올라간 종목을 매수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?
네,
손절가 잡아야죠. 근데 많이 떨어진 종목은 이제 손절가를 좀 너무 타이트하게 잡았다가 이게 주가가 떨어져갖고 손절가를 깨잖아요.
네,
그래서 매도를 하면 그다음부터 주가가 막 올라갈 수도 있어요.
네.
그래서 많이 떨어진 종목은 손절가를 좀 러프하게, 좀 여유 있게 잡으셔야 되는 거고, 웬만하면 지금 가격에서는 그냥 저는 좀 가져가는 게 낫겠다.
어,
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더 빠지면 그때는 추가 매수의 자리를 좀 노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이 종목은 12,000원 일단 끌고 와보세요.
아,
혹시나 나중에 7,000원 정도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그때 상담을 다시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그럼,
떨어졌을 때는요.
아, 그럼, 네, 오래 걸릴까요, 그러면?
네. 뭐 이게 오래 걸린다, 뭐 얼마 걸린다, 그거는 누구도 알 수 없어요. 그러니까 그런 질문이 굉장히 난해한 질문입니다.
아, 예.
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리 오래 걸리진 않아요.
음,
제가 제 느낌, 제가 이제 볼 때는. 근데 시청자분은 이제 좀 이게 다른 거죠.
음,
제가 보는 관점과 시청자분들이 뭐 기간이 하루 이틀에 대한 차이도 있을 거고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이거는 시간 구애 받지 마시고 그냥 가져가세요. 12,000원 오면 판다.
네네.
이렇게 생각하시고 잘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
네네. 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